네, 춘천 MBC가 민선 8기 출범을 앞두고 마련한 특별 대담 6일 지방선거를 통해서 강원교육도 진보 교육감 체제에서 보수 체제로 전환을 앞두고 있습니다. 무려 12년 만인데요. 새로운 강원교육 수장이시죠. 신경호 당선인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앞으로 4년간 강원교육을 이끌어갈 막중한 책임을 지게 되셨습니다. 고교학점제, 또 외고와 자사고 존폐 여부 등 현안이 적지 않은데요. 강원교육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계획이신지요?
네, 강원교육의 고교학점제가 성공적으로 안착하기 위해서는 강원도 전체가 하나의 고교 캠퍼스가 되어 학생들을 이합 집산, 즉 교육의 이로움을 찾아 모이고 흩어지게 하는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네.
도시의 학생들은 대학교와 전문교육시설, 인근 학교 등에서 학교 밖 교육과정을 자유롭게 찾아가도록 흩어놓고, 농어촌 지역의 학생들은 권역별로 공동교육과정의 날을 운영하여 한 곳으로 모여야 하는 것이지요. 외고와 자사고 관련 존폐 여부에 관해서는 현재 교육부에서 자사고 폐지 정책을 재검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또한 강원도가 특별자치도로 격상됨에 따라 국제고등학교 설립이 가능해졌습니다. 만일에 하나 민사고가 폐교의 위기에 놓인다면 국제학교 설립도 염두에 둘 것입니다.
네.
오늘 오전에 제가 김진태 도지사 당선인과 만나서 이러한 문제도 같이 의논을 했습니다.
네. 선거 기간 내내 학력 향상을 좀 강조를 하셨는데요. 이걸 위해서 정기적인 학력 평가를 도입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기존 일제고사 부활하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도 있는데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강원교육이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는 행복도 잠시 미뤄둘 줄을 알아야 하고 평가와 진단으로 자기 위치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기초학력부터 심리, 정서, 경계선 지능까지 진단하고 지원할 수 있는 통합적인 지원 시스템인 가칭 강원 학생 성장 종합지원센터를 구축하고 체계화된 평가 분석을 통한 학생 맞춤형 전문가 학습 코칭을 지원할 것입니다.
네.
중학교 자유학년제를 자유학기제로 분산 및 축소 운영하여 학부모님의 학력 저하 우려를 덜어드리고 학년마다 도달해야 하는 성취도를 분석하고 학생 학부모와 소통으로 피드백하여 학생이 성장되도록 돕겠습니다. 고등학교는 수업과 평가, 수능 준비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수능형 내신 평가 문항을 개발해서 학생들의 수능 적응력을 높이려 합니다.
네.
이 과정에서 연수와 지원을 통해 교사의 수능 지도 전문성도 높이도록 애쓰겠습니다.
네. 또 공교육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사교육으로 눈을 돌리는 학부모들이 많은 게 현실인데요. 대입이 다가오면 또 이런 경향이 커지기도 합니다. 공교육 강화 어떻게 해결해 나갈 계획이신가요?
네, 강원 학생의 기초학력 미달률 제로화만큼은 책임지겠습니다.
네.
이를 위해서 학기 초 맞춤형 진단평가로 도움이 필요한 학생들을 빠르게 파악하고 학생종합지원센터를 통해서 학생 개별 환경에 따른 맞춤형 처방을 학교 안과 밖에서 바로 지원할 생각입니다. 12년간의 학력 하락을 단숨에 끌어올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철저한 계획과 연구를 바탕으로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학력만 주장한다, 시험만 보려고 한다는 근거 없는 프레임은 지양되어야 합니다. 강원교육의 학력 하락은 심각한 수준이며 이는 명백한 팩트입니다. 이에 대한 철저한 반성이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또 계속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초등 돌봄 문제인데요. 강원교육은 돌봄 예산도 부족하고 인프라도 부족한 데다 비정규직 문제까지 걸림돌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어떤 해결책 갖고 계신지요?
학부모가 원하는 돌봄은 학교에서 실시하는 안전하고 질 높은 돌봄입니다. 하지만 돌봄의 모든 책임을 학교가 안기에는 시설 확충이라든가 인력 충원, 관리 문제 등 풀어야 할 숙제들이 많고 자칫 학교의 부담이 커지면 그 영향은 결국 아이들이 받게 됩니다.
네.
이때 필요한 것이 지자체와의 협력입니다. 현재 운영되고 있는 돌봄 교실 외에 추가 수요에 대한 돌봄은 지자체에서 학교 내의 시설을 이용하여 운영하고 그 관리까지 책임지는 것입니다. 또 학교의 돌봄 운영이 끝나는 5시부터는 지역의 수요자의 상황에 맞게 저녁 돌봄을 학교 오후 돌봄과 자연스럽게 연계하여 지자체에서 직접 운영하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4년 뒤에는 어떤 교육감으로 평가받고 싶으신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잘 준비해주는 교육감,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나라 사랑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이웃과 함께하는 착한 아이로 키운 교육감, 그리고 경쟁력을 갖추는 아이들로 키운 교육감으로 평가받고 싶고요. 특히 저는 앞으로 소통을 주로 해서 소통하는 교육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국 교육청 중에서 가장 선도적인 교육감이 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많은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12년 만에 보수 체제로 바뀌는 강원교육 변화 발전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신경호 강원도 교육감 당선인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